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아멘. 네, 하나님의 말씀에는 이렇게 어, 살아있는 능력, 어, 활력, 그리고 좌우의 날선 검보다 예리한 그 예리함과 그리고 혼, 그 예리함이 혼과 우리의 혼, 영, 관절, 골수, 우리 육체까지도 찔러 쪼개고 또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뜻을 판단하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어, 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표현하시기 위해서 이 말씀을 허락하셨어요. 왜냐하면 인간들이 어, 원래는 하나님과 함께 하셨, 함께 할 수, 할 수 있도록 창조되었고, 어, 하나님께서 인간과 소통하는 그런 어, 영적인 축복들을 우리에게 주셔서 어, 아담과 하와를 처음 인간을 창조했는데, 그 아담과 하와가 어, 타락한 이후로 인간들에게는 어, 하나님에 대해서 <clears throat> 영적인 지식을, 하나님에 대한 지식, 하나님을 알 수 있고 하나님을 느끼고 하나님과 이렇게 어, 좋은 소통을 하는 그 소통이 끊어지게 되었습니다. 어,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바로 어, 이전에는 알고 그 하나님과 소통하면서 하나님의 뜻에 맞는 그런 어, 생활을 할 수 있었는데, 타락한 인간에겐 영적인 어두움, 어, 그리고 육신적인 눈이 어, 밝아졌기 때문에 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스스로가 살아갈 수 없는 어, 그런 모습을 갖게 되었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을 어, 보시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 알려주실 부분들에 대해서 어, 기록을 남겨주신 거예요. 어, 이 문자가 어, 시작되기 전에는 하나님이 스토리로, 어, 하나님의 어떤 구원의 스토리로 어, 여자의 후손이라는 그런 약속과 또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을 불러서 한 민족을 이루게 하고 그 민족에게 어, 특별한 하나님의 어, 약속들을 전달하면서 어, 이런 부분들이 어, 이 그 민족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특별한 언약을 전달해야 될 사명들을 갖게 하시면서 어, 이 어, 하나님의 메시지들을 전달을 해왔는데, 이제 모세 시대 때 하나님이 어, 모든 부분들을 기록을 하게 했죠. 창세기부터.
이렇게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 당신의 뜻, 하나님의 당신, 하나님 당신이 우리에게 알리고자 하는 것들, 이런 것들을 어, 정확하게 우리에게 이렇게 명확하게 드러내게 하셨는데요. 특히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 저와 여러분들이요, 어, 하나님의 그 구원의 가장 중요한 구원의 약속들을 믿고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은 사람들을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데, 그 자녀들에게 알리고자 하는, 그리고 어, 구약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하나님의 백성이 기다려야 될 하나님의 가장 중요한 일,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그 구원자를 보내는 그 일에 대한 어, 약속들을 이렇게 갖게 어, 알게 만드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 했, 한다면 당연히 하나님과 함께 하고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뭐, 뭐 어린아이가 성장하면서 완전 이렇게 젖먹이 어린아이 때부터 엄마를 알 수는 없잖아요. 그런데 엄마의 따뜻함을, 엄마의 체온과 뭐 엄마, 뭐 엄마가 이렇게 젖을 먹으면서 그런 교감들을 하면서, 그리고 점점 커가면서 뭐 이렇게 말을 한마디 한마디 하면서 엄마에 대해서, 아빠에 대해서, 부모에 대해서 점점 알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영적인 하나님의 자녀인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알아가야 되는데, 하나님은 실제로 어, 우리와 영으로 함께 계시는데 눈에 보이지도 않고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시지도 않고, 또 하나님의 어떤 움직임이라든지 하나님께서 어, 명확하게 이건 내가 한 거고 저건 다른, 뭐 다른 존재가 어, 너에게 이렇게 일어, 일어나게 한 거고, 이런 말씀들이 없으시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명확하게 알아갈 수 있는, 어, 파악할 수 있는 방법을 어, 우리는 스스로는 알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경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이죠. 하나님 어떤 분인지, 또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래서 하나님이 어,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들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시고, 또 하나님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를 우리에게 알리고 계시는 것이 바로 어, 성경입니다. 자녀라 함은 하나님을 아는 것이, 음, 하나님과 소통하는 것이 가장 큰 축복입니다. 어, 인간 자체가 하나님과 소통하도록 만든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제대로 알아가야 되는데, 하나님에 대한 어, 선입관이라 그래야 될까요? 먼저 우리 안에 들어있는, 아, 하나님 이런 분이야, 그런 생각들 혹시 어떻게 어, 어떤 생각들을 가지고 계십니까? 한국 사람들은요, 샤머니즘적인 부분들을 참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어, 그런 말 있죠. 뭐 지성이면 감천이다. 그래서 우리가 열심히 하면 하늘이 감동해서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고 우리에게 좋은 일들을 허락하신다. 뭐 이런 어, 이런, 이런 내용들이나 뭐 그런 것들도 하나님에 대한 굉장한 선입견이에요. 성경을 보면 착하게 산 사람들하고 못되게 산 사람들이 있어요. 뭐 아주 작은 예를 들어서 야곱과 에서만 봐도 야곱은요, 음, 자기가 장자가 어, 이렇게 첫째인 어, 장자가 아닌 것에 대한 불만, 뭐 불만이라 그래야 될까요? 어, 그 장자가 받는 축복에 대한 갈망, 이런 것들이 너무 커가지고 형을 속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아버지를 속이기도 하고 그랬지만 하나님은 결국은 누구를 축복하셨습니까? 에서를 축복하셨나요? 아니요, 야곱을 축복하셨어요. 그 이유는 뭐예요? 딱 하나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에 대해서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 축복을 간절히 바랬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착한 사람이 구원받는다? 착한 사람이 천국에 간다? 라는 선입견 또한 한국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굉장한 어, 안 좋은 선입견인 것이죠. 그래서 한국교회는, 특히 한국교회는 이 유교적인 부분 때문에 어, 성경을 어, 뭐라고 해야 될까? 성경대로 어, 이렇게 발견하고 성경대로 응답받는 부분들이 참 방해를 많이 받는, 어, 받는다고 어, 생각을 합니다. 음, 그리고 뭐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라고 얘기했을 때 예를 들면 아버지한테 굉장히 상처를 받고 성장한 사람들이 아버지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 느끼는 그 느낌, 그죠? 근데 오해를 하게 되죠. 하나님이 엄청 무섭고 하나님이 엄청 권위적이고, 아 물론 하나님에게 그런 부분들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무서움과 하나님의 권위는 어디에 나타나요? 어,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죄에 대해서는 그렇게 나타난다는 것이죠. 자, 이렇듯이 우리가 음, 아주 잘못된 음, 하나님에 대해서, 믿음에 대해서, 성경에 대해서 잘못된 선입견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어, 이런 부분들을 넘어서기 위해서, 이런 부분들을 바꾸기 위해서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아까 읽었던 성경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고 진짜로 활력이 있고 능력이 있고 검, 어떤 검보다 예리해서 우리의 영혼, 우리의 영, 혼, 관절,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는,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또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뜻이 다 판단되어지는 그런 말씀이라면, 그죠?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어, 바르게 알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의무이고 우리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가져야 될 그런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성경은 어떤 책입니까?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당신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책이에요. 그분이 어떤 분이고 그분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이 세상을 어떻게 운영하시고 앞으로 이 세상의 미래가 어떻게 하나님 손 안에서 이루어지게 될 것인가를 우리에게 알리고 계시죠. 어, 이 성경이 그렇다면 어, 그런데 성경도 사람들이 쓴 거 아닙니까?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죠. 맞습니다. 그런데요, 이 성경책 자체가 어마어마한 어, 이 성경책의 역사를 볼 때 이 성경이 진짜 사람들이 말을 맞춰서 사람들이 이렇게 어, 어떤 사상을 가지고 적었다라고 보기에는 너무 어, 그 부분은요, 어, 굉장히 초월된 어, 모습들을, 초월된 기록들을 가지고 있죠. 예를 들면 처음 창세기가 적혀, 이렇게 적히기 시작했을 때부터 요한계시록까지는 한 천, 한 삼사백 년 정도의 어, 시간차가 있어요. 물론 창세기는 그 전 이전의 어, 기록들이죠. 그때까지는 이제 구전으로 전해 내려왔던 내용들을 모세가 기록을 시작한 것입니다. 뭐 역사적으로는 뭐 몇천 년의 어, 내용들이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냥 단순한 역사책이 아니고 성경은 어, 하나님의 어떤 백성들의 모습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그런 중요한 포인트들을 가지고 어, 이렇게 적혀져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사십여 명의 저자들이 성경을 썼는데 그 사십 명의 저자가 사실 뭐 우리가 한 어떤 소설가라고 했을 때 초기의 그 글들과 말기의 후기의 글들이 차이가 많잖아요. 생각이 바뀌고 경험이 바뀌고 경험이 많아지고 어, 어떤 사상이 바뀌고 하는 과정 중에서 사랑에 대해서 뭐 이렇게 초기, 초창기에는 굉장히 풋풋하게 그렸다, 그렸다가 나중에는 굉장히 성숙한 사랑들을 그려내는 분들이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어, 한 사람도 생각이 바뀌고 시간이 지나면서 그런 사상이 바뀌어가는데 어떻게 사십 명의 사람들이 수많은 다른 시대에 어, 그 사람들이 적고 그 사람들이 어, 이 기록, 기록을 한 이 성경이 하나의 주제 통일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 자체도 어마어마한 어, 기적이라는 것이죠. 어, 이 모든 어, 성경의 구조가, 이 성경의 내용들이요, 딱 하나의 주제를 통해서 우리에게 어, 전달되어지고 있어요. 히브리서 일 장 일 절 이 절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하나님께서 옛날에는 선지자들을 통해서 여러 부분들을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을 주셨는데 구약성경을 말하는 것이죠. 지금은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이 모든 세계의 흐름을 만들어 가셨다. 왜요? 구약 성경은 오실 메시아를 말하고요. 신약 성경은 오신 메시아를 말하고요. 요한계시록 그리고 서신서들을 통해서 예수님의 다시 오실 것을 말하고 있죠. 이 모든 것들이 통일성을 가지고 하나님이 인간들에게 소통하는 방법, 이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 성경의 내용들을요, 정확하게 우리가 알면, 이 성경은 예수님을 증언하는 책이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입니다. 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어, 영적으로 무지한 인간들에게 있어서는 가장 정확하고 어, 뭐라고 해야 될까, 안전한 방법으로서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준비하셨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세상에 대한 회복을 약속하셨고, 그러면 이 소식을 들은 어, 뭐 일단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죠. 유대인들이 이 구원의 소식을 들었어요. 그래서 메시아를 기다렸어요. 그런데 그들이 착각했던 것은 우리 민족을 위한 메시아라고 착각을 했던 것이죠. 어, 어쨌든 이 하나님의 소망을, 하나님이 주신 소망, 어, 메시아에 대한 소망을 갖고 어, 있었던 유대인들이 어, 받았던 그런 어, 세상에서의 축복들 또한 기록이 같이 돼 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는 이 세상을 다스리는 방법과 이제 나, 어, 이 뭐야, 종말을 통해서 세상이 끝나는 날에 하나님의 어, 임재할 하나님의 나라와 천국에 대한 소망, 이 모든 것까지 성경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우리에게 어, 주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네, 어, 이렇게 음, 성경이 어, 하나님에 대해서 어, 알리시는, 알리고 있고 또 하나님에 대해서 그리스도 중심으로 우리에게 알리고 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성경이 중요하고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이 굉장히 어, 중요합니다. 이 어, 아까 읽었었던 어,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우리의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 우리의 모든 영혼부터 육체까지도 어, 이렇게 우리를 어, 드러내고 우리를 치유하고 우리에게 하나님을 알리실 수 있는 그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다는 것이에요. 네, 우리가 그래서 성경을 읽을 때 <clears throat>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을, 듣는 그런 마음이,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냥 단순히 흘려듣고 단순히 그냥 좋은 이야기다, 어, 일주일에 한 번씩 예배 가서 어, 그 그냥 예배하는 것이다, 습관적으로 예배하는 것이다, 하나님에게 어, 뭐 우리 잘 살아 있어요 라고 보고하는 것이다, 이게 아니고 하나님 전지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 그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서 나를 하나님 자녀 삼아 주셨는데 성경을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나에게 말씀을 주세요 라는 간절한 마음, 내가 듣겠습니다 라는 그런 자세. 네, 이게 우리에게 <clears throat> 경청하는 자세죠. 음, 어, 그 다음에 우리에게 있어서 어, 하나님의 어떤 깨달음을 이렇게 갈망하는 어, 그런 자세가 필요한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마음으로 경외하고 경청하는 자를 하나님이 진리로 이끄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 그 영적인 은혜를 어, 허락하실 것입니다. 성경은 어, 그래서 많이 읽고 많이 생각하고 묵상하고 그리고 늘 가까이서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자꾸 알려고 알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어, 성경을 대해야 되겠고요. 성경을 읽어야 되겠고요. 성경에 대해서 많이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리고 어, 그 성경에 대해서 어, 이것저것 많은 생각이 들었을 때 어, 혹시 잘 모르겠다는 부분들이 있다면 어, 기록을 어, 해두셨다가 이렇게 질문을 하시고, 이 성경을 알아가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하나님의 자녀들의 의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능력의 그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졌음을, 우리에게 허락되었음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미래가, 우리의 간 발걸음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미래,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발걸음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하나님의 이 말씀을 갈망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어, 주시는 영적인 유익들에 대해서 우리가 갈망하는 어, 그런 어, 자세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